공격을 시작합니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막
야, 확 성공했다.
네, 반갑.
우선 초월.
저기 안녕.
아나 소면이랑 나도
망치는 이겠고. 망치 나 막았고. 야, 우리 heal ban, heal ban. 비트 없어? 아, 없구나.
너의 뒤엔 내게. 넌 내가 지킨다.
자리야 잔다, 승아.
가라.
라인 반피.
바텀 잡고 가요, 바텀 잡고.
자리야 부좋아. 야,
네, 반갑.
이거 왜 죽어? 어, 자리야 컷. 자리야 컷이야. 자리야 컷이야.
힐이 안 들어와요.
디바펑.
이거 아나님 라자만 봐주세요. 라자 힐이 잘 안 들어와요.
아니,
넌 내가 지킨다.
야타 못 잡나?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이고.
야, 거점, 거점부터 거점. 거점, 거점. 야타 봐. 야타 필이야. 컷.
넌 강해졌다. 잠깐만 아프면 돼.
디바 힐 밴.
거점, 거점.
네, 아밀리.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뒤는 나한테 맡겨.
자탄 잡고 가요.
이 앞에 힐러 없죠?
아나님 화면 밀지 말고 나와요. 님 라자 죽으면 자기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게임해주세요.
뭐 말을 그렇게 해.
아, 힐이 잘 안 들어오던가?
이게 심각한데 이거 리드인데?
자, 자탄 가요, 자탄, 자탄.
자리야 보자 자리야. 뭐야 깜짝이야.
라인님 이거 안 잡을 거야?
이제 괜찮을 거야. 반갑.
아이고, 깨웠다.
어 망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의 뒤엔 내가 있어.
아니 좋아요? 써야 하나? 안 써도 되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나는
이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공작이. 야 자리 잡자 뽕자리야. 이거 우리 초월이야.
네, 반갑. 넌 강해졌다.
나이스 비트. 자리야 필.
넌 내가 지킨다.
아이고.
필. 어, 화물 나 혼자 정리야.
잠깐만.
아, 얘네 화물에 세 명이 있는데 다 나가면 어떡해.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응.
자폭에 망치 가요, 자폭에 망치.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목이 많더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던질게요, 자폭.
자폭 지금 지금 지금. 오.
남은 시간 육십.
자리야 바로 볼래 이거?
에이, 이제 괜찮을 거야.
거점 거점 가봐.
디바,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부터.
나 승철이야 이거.
네 동지들의 믿음을 치료받아. 치료제 필요했다.
얘는 나한테 맡겨.
아이고.
이게 자, 자꾸. 나이스. 아, 힐 밴.
방법 없어, 방법 없어.
아, 안 돼. 아, 잠시만. 나 라인 필인데. 우리 자리 힐 밴이야? 어, 이자 풀리고.
아나님 이거 힐 밴 쓰지 말아봐요. 자탄 해놓게. 라인님 땡겨줘. 라인님 땡겨줘.
어? 안 돼? 어, 뭐야. 아유.
이제 괜찮아.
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와.
남은 시간 육십 초.
나 이거 다시 선초월.
치료제 투여했다.
이거 자폭망치 하면 되겠다.
응, 우리 오공이야.
주방자방 빠지면 던질게요.
지금 가다 하나 그냥.
아, 안 된다.
아예.
아, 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주방 아직 없어. 나이스 비트. 야, 라인 먼저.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나 불붙
자리야, 어디 갔어, 얘?
이제 괜찮을 거야.
남은 시간 삼십 초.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왼쪽 라인 나왔다, 얘들아.
뒤에 돌진.
라인 못 가, 라인 못 가.
아이고.
이거 풀려.
모두 발사!
남은 시간 십 초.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종료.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계속 수련하면 언젠간 그대도 진짜 무기를 휘두를 수 있을 것이오.
그 망치 별로 안 무거워 보이는데요. 메스체, 미실.
우리 픽이 좀 바뀌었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 픽. 공 빠졌다. 야, 힐 밴. 에이, 진짜 못 들어.
아, 없어요.
우리 화강 많이 맞았어.
넌 내가 지킨다.
아, 힘들어. 씨.
내가 계속 치유
아이고.
야, 이거 진짜 하자. 야, 제발 삼 초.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어, 어제 막, 막았으면 됐지 뭐. 아니야, 이거 괜찮아. 빨리 먹을게. 괜찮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얘네 자탄 뺐나?
곧 응급처치 완료.
어. 아니.
이제 괜찮을. 넌 강해졌다. 돌격해. 모두 발사.
나이스.
도망칠 거야. 잠깐 앉아.
야, 풀케어 할게. 라, 어, 야, 야, 라인 보자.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야. 넌 무사할 거야.
그래, 올 수 있어? 야, 제발. 아, 야, 뒤에. 커피. 나이스 루시우. 뭐야. 나, 여기 낙사 중이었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뭐, 나 초월대.
고통이 밀려올 거다.
라인 어디까지 가?
야, 이 새끼. 아, 씨. <laughs> 씨. 아니, 나 멍 때리면서 걸어왔는데 송하나가 나 쏘고 있어.
이제 괜찮을 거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두 명이야. 아, 안 되겠다, 이거. 아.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이거 선초월.
얘는 못 믿었어.
아, 괜찮아.
아, 라인 힐 밴 필. 나이스. 이거 라인
계속 치료해.
자리야 좋아. 아, 제발.
거기 안녕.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나이스 루시오.
아, 이걸 지원해?
좀 아플 거야. 넌 강해졌다.
방 빠졌어? 야, 우리 힐 밴이야.
아니, 힐 밴이야.
잠깐만 아프면 돼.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자리야 방. 얘는 뭔가 올 것 같은데.
고통이 밀려올 거야.
야, 얘네.
괜찮을 거야.
우리 라인도 힐 밴. 얘네 초월이다.
잠깐 반갑.
아, 이거 까비.
괜찮아. 그 정도는.
나 더 두개 안 뒤지냐? 나이스. <laughs> 까비. 없다.
루시 편하니까 괜찮아.
뒤는 나한테 맡겨.
아니, 쟤는 숨어 하나로만
루시 없으니까 그냥.
있어? 이거 사자 있다, 우리. 아, 에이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미친놈인가, 이거? 아, 미친놈인데? 아, 이거, 아, 필인데, 이거를 줘? 우리 아나 없어, 루시우님. 아나 없어, 우리.
이거 하나 없으면 이거 뺄까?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빼, 빼자, 빼자, 빼자. 루시 데리러
아이고.
어, 이거 빠져야 돼.
가서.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 이거 라인만 좋아졌다, 지금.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라인 가볼래? 아, 안 돼, 안 돼. 뒤에 자리야 온다.
아, 라인 개딸핀데. 아.
어, 초월쳤어. 이거 선수라서.
고통이 밀려올 거야. 내가 계속 치유해. 넌 강해졌다.
자탄 오겠다.
그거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 나이스. 루시우님, 나 좀 있나? 오른쪽, 오른쪽 자리야 혼자. 자리야 피. 까비. 아나 없어.
아이고, 늦었다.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아, 잠깐. 어.
남은 시간 삼십.
아, 씨발, 진짜.
네미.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거가 미친놈인데, 그냥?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괜찮아.
잡았냐? 야, 나, 나, 나.
라인이 원이었어.
에?
아이고. 나 다 잡았어?
에이씨.
디바이.
좀 접어봐. 아.
맞돌, 맞돌. 해보든지, 해보든지, 해보든지. 이 새끼.
이제 괜찮을 거야.
야, 잘해보자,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이길 수 있어. 아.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이거 빼자, 빼자. 뺀 척하자.
네, 안녕.
야, 저, 야.
나이스. 씨.
주방 없어요.
일 점만.
남은 시간
나 터, 타거든? 야, 라인 필이야. 라인 잡자, 이거.
라인이 빠져야 돼.
아, 야, 우리 빼야 돼. 자리야님, 자리야님 이번이었지.
끌지 마요, 끌지 마, 끌지 마.
돌격해! 진정한 힘을 보여줘.
아, 설치다가. 나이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아, 이거 안 보여. 아, 씨.
야, 달려, 달려, 달려.
아, 그냥, 아, 그냥 때려. 어쩔 수 없어, 이거.
이씨, 초월, 이씨. 에이씨, 아이.
아, 이 디바스 또 왔어.
아, 힘들어.
아, 진짜, 야, 개빡친다.
아.
제발 한 번만 자리야님 접어주고. 송하나 접어줘.
아, 나 자폭 차는데?
왔어, 왔어, 왔어.
이제 괜찮을 거야.
야, 송하나 안 잡아줬어, 미친.
하나가 아직도 살아있다.
사탕 가보든지. 사탕 가보든지. 오이씨.
가, 가, 가. 금방 쳐거든?
아, 까비.
점수 삼 대 삼.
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곳의 인간과 오물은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우고.
원숭아 어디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씨. <laughs> 진짜. 빨리 집 가. 어, 저쪽 디바는 송하나를 잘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주방 진짜 한 것 같은데 이거? 라인필.
천천히 하자. 아, 나이스.
나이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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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괜찮아, 정리 못할 거야 아마.
남은 시간 삼십 초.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나 헬벤? 앞으로 당겨도 되겠다 이거.
힐 밴 많아요, 이거.
라인 없다. 오! 이십 와우.
나 초월 쳤어, 선초월 이거?
새끼, 새끼, 새끼. 오, 야, 똥자리, 똥자리. 뭐 온다, 뭐 온다. 아, 잔다. 나이스. 가라, 죽어, 선지.
좀 더.
죽어, 선지, 죽어, 선지. 아나.
와, 저기 안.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남은 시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네, 반갑.
자리야 필.
어, 지원함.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어, 오케이.
어, 녹을 뻔했다.
오른쪽이 좀 좁아가지고.
힐 빠졌어, 얘네.
왼쪽 아, 너 된다.
라인 걸렸는데.
아, 이거. 맞네. 야, 라인 잡을 수 있나?
아, 라인 필인데?
야, 나 잔다, 씨발.
아비. 막상 가능?
나 가능? 초월 뺐는데?
내줄만 하면 됨.
뺐다, 뺐다 마지막 가요.
내줄만 하면 됨.
뺐다 마지막.
아, 씨발, 힐. 아, 자, 아, 주면, 아, 씨.
남았어.
아, 이걸 뽕준다고.
라인 망치 있을 것 같아.
자연님, 제가, 제가, 제가 말하겠습니다, 형님. 힐링하시죠, 이제.
이거 선초월? 이게 죽어야 돼. 싸워줘, 숨어.
라인부터 조져야 돼요, 이거 라인.
초월이었네? 해야 돼. 개패, 개패, 개패. 해버려, 해버려.
한 묶이면 비트.
다 넣었어, 다 넣었어, 형들.
나이스.
다 넣었어. 아, 존나 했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어, 오케이. 다 일 배 아닌 것 같긴 한데. 어, 야, 죽을 뻔.
야, 다리 뒤에 해야 돼.
어? 앞에 보여주는 중.
야, 자리야 컷인데?
일단, 일단 들고 간다.
얘네 초월인데? 아,
와. 조금만 비벼, 조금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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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와, 나 야타로 삼만 일 가까이 있는데 이거를 무슨 하네?
최고의 플레이.
그래도 이렇게 좀 티키타카를 해야 재밌어. 그럼 밸런스 붕괴면 한 칠 분이면 끝나잖아. 어, 그니까.